유언을 하는 방법으로는 많이 활용되는 방법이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필로 유언장을 쓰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공증으로 유언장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자필로 유언장을 작성하는 것이 비용도 들지 않고 가장 간편한 방법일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보관의 문제점이 있을 수가 있고 자칫 나중에 형식적인 면이나 어떤 내용적인 측면의 문제 때문에 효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공증으로 유언을 하는 방법은 가장 안전한 유언을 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증인 2명이 필요하고 또 공증인에게 비용을 지불해야 된다는 문제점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공증인이라는 전문가를 통해 유언장을 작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안전하고 보관에 있어서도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